어떡해. 뭐지?
딱 눈 감고.
이걸 가려져 있는데 눈 감아서 뭐해? 아, 이거.
오케이.
아, 씨. 빨리 뭐 살 거 골라봐.
이거 해볼까? 이거?
알겠어.
이거랑 이것도 해볼까?
아, 그래? 그건 뭔데? 어, 귀엽다.
아, 그거 VOD 나오면 우리 같이 보자.
아, 좋아. <laughs> 다른 거 사도 주나? 아, 진짜? 뭐 특전 준다는데? <laughs> 귀여워.
다들 1년이 넘었네. 왼손 눈 감고 최애 생각하고 최애와 나의 덕질, 덕질운이 어때요? 라고 물어요. 마음속으로 하나, 둘, 셋. 자, 이거는 지금, 이건 미래. 현재 어때? 오, 심장이 팔딱팔딱 뛰네. 좋아가지고. 이거 봐라. 이 친구는 지칠 줄 모른다. 끝까지 막 들이대고 난리 났죠? 바로 환장하네, 지금. 대단해, 지금 분위기가. 엄청나죠? 미래. 봐라, 나의 천사. 가슴에 새겼어. 신났네. 정신 못 차리고 해볼래 하네.
정신없이 개벌레.
근데 경쟁자가 많으니까 짜증날 때가 있어요. 궁합은 어때? 봐라, 찍인다, 이거. 아이고야. 퀸, 킹. 연애할 수 있겠는데, 분위기가. 봐봐. 킹, 퀸. 아빠, 엄마. 그죠? 어둠에서 불을 밝히는 등불. 나이에 비해서 본인을 성숙된 여성. 살 빠지 말고 양다리 걸치지 마세요. 난 당신이 억수로 좋습니다. 자, 이 친구? 굉장히 이 친구 감정 기복이 심해요. Up down 심해요. 봐라, 멘탈이 전혀 안 되죠. 이렇게 되면 이 친구 사고칠 가능성도 있어요. 그렇지만 실력 비주얼은 괜찮으나 이 심리적인 면에서 너무 허약해요. 그러니까 이런 친구는 어때요? 많은 보호가 필요하다. 보호가. 자, 내 편 얼마나 갈까? 에헤이, 이 친구도 1년 지나니까 마음이 뚝 떨어지네, 본인이. 그렇지만 어때요? 다시 돌아오죠? 살아나네 또. 아, 머리로는 아, 이제 됐어 됐어 하는데도 어때? 내 마음이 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쉽게 탈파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상사병 걸리니까 조심해요. 알겠죠? 상사병 걸리면 약도 없다. 골로 가는 거야.
그니까 그 팬사에서 그 뭐지?
너무 잘생겼어.
앙스타 몇 명인데? 40명인가? 극강 모두한 여기는 25개랑 아. 안 뜯어져. 과연 과연 아, 이거 까꿍.
아,
봐봐, 얘 싫어해.
다 앙스타 같은 그룹 아니야?
아니야, AKB 같은 거야?
다 달라. 어.
어. 아, 짜증나.
AK. 다시, 다시. 승진아.
존나.
아, 나 얘도 하나 더 있어.
까꿍.
아, 얘
어, 얘 쌍둥이 그거 아니야? 넌 뭐 나왔으면 좋겠어? 아, 누군지 몰라. 미츠리.
아, 나는 겐야짱.
귀엽다. 못생긴.
아, 개망했어.
약간 옛날에 나루토에 알아 알아?
애니메이트 다시 악성.
그러네, 약간 윤정 아니네.
호랑이.
야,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우리?
진심 나 기억이 안 나.
썬데이 모닝 이것도 샀어 우리?
우리 개 많이 했어 나름.
왜 이렇게 과소비?
왜 이렇게 과소비라니.
해봐. 이거 럭키 드로우 입금하면 아, 제법 밍프 같다?
아니요. 제법.
<laughs> 아니거든?
다 또 까먹어서 망했다.
멋있겠다. 네, 저희 주먹밥도 나오죠.
네.
<laughs>
어쩐지 귀여워.
그치? 아, 귀여워. 우지 민규 이제.
근데 이거
아. 기대 안 할게.
나 이런 거 반응 잘 못한단 말이야.
알겠어. 아니야, 그냥.
비가 오면
그거 아니야?
비가 보고 싶.
아, 왜 이렇게 화났어?
그럼 바로
이게 맞아? 어떻게 올라오는 거야? 빨리 받아야 돼, 이제.
아, 저기, 아니, 저기 민규 저기. 아, 우와.
이게 다야?
짠.
케이팝 어렵다. 저 큰 길로 나가서 저기로 가면 돼.
진짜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귀엽다.
헐.
완전 민규 팬 같아.
헐, 너무 귀여워.
존나 더럽.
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
수고.
다진 그렇지. 잘 가.
20일 날만, 아, 20일 아닌데?
타임랩스? 가, 빨리.
아니, 문이 열려야 제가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가세요. 가시라고요.
아, 네.
가시라고요. 잘 가.
좀 나중에 봐.
응. 가.